안녕하세요. 꼬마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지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가빌딩 투자 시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지역의 조사 결과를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강남지역이었으며 강북지역이 삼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는 경기권과 일부 지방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강남지역을 전철 역세권을 기준으로 세분화해보면 투자자들의 최고 중심 투자지역은 강남역이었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동쪽으로는 테헤란로를 따라 환승역인 선릉역 주변과 현대자동차그룹 통합신사옥인 글로벌비즈니스센터가 건설되는 삼성역 주변을 주요 투자 타깃으로 하고 있으며, 서쪽으로는 로스쿨 출신 변호사들의 대량 공급으로 법률사무실 및 근린생활시설의 수요초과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교대역 주변이었습니다. 강남역 북쪽으로는 인천공항과 김포공항이 연계되는 구 호선 신논현역 주변과 가로수길 등 거대 상권이 형성된 신사역 주변이 꾸준하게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신논현역과 신사역은 신분당선 연장선상에도 위치해 있는 미래의 환승역이며 향후 가치 상승 전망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기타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지역으로는 요즘 한창 떠오르는 도산대로변 주변과 도산공원 주변, 상류층 주거지역 중 하나인 압구정역 현대백화점 인근 지역, 롯데백화점이 있는 한티역 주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성역 주변을 특히 많은 투자자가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삼성역과 봉은사역 사이 영동대로 밑에 잠실야구장 서른 배 넓이의 지하도시를 이천이십삼 년까지 건설할 예정이며, 이로 인해 삼성역은 기존 이 호선 전철 외에 여섯 개의 철도 노선이 추가로 계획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계획이 실행되면 삼성역은 기존 코엑스 상권 이용 인구와 현대자동차 지비씨 상주인구, 도심공항터미널 이용인구, 구십 개 이상의 시내 및 광역버스 노선 이용인구 등과 새롭게 신설되는 마이스, 즉 기업회의, 포상관광, 컨벤션, 전시회 산업이 융합돼 모든 연령대가 이용하는 복합 인프라스트럭처를 갖추게 되고, 하루 이용객이 육십만 명이 넘는 한국의 라데팡스가 됨으로써 명실공히 사통팔달 서울의 중심축으로 명동과 강남역을 넘어서는 넘버원 상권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른 지역에 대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자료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